있어봐.
이세준 기다리고 있겠. 혹시 준비하고 계시는 거 완전히 깜짝 이벤트 한번 합니다.
네. 네.
예, 오케이.
몇 분 정도 모실 수 있어요? 예.
거기 한 20분, <laughs> 한 20분?
<laughs> 그 풀이야 20분, 20분.
아니, 더 할 수도 있지만, 그럼 막 이렇게 옹기종기 앉으셔야 돼.
서서 볼 순 없으니 그래도 카페인데 앉아서 보시려면
예. 진짜 꽉 차면 30분?
30명까지도.
꽉 차면, 네.
30명 오케이.
네.
오케이. 그러면 30명을 예.
자, 날짜 박아주세요, 빨리 그럼.
나 제가 박아드릴게요.
예, 박아주세요.
<laughs> 어디다 박아? 망치하고 못 좀 주세요. 좀 박아드릴 테니까.
확 박아, 빡빡, 확 박아야 됩니다. 우리 이 그니랑 카페에 아주 작은 이벤트가 있습니다. 우리 고객분들은 좀 양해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오후 5시 반부터는 타 고객분들은 입장이 좀 제한됨을 양해해 드립니다. 이세준 씨가 Unplugged 콘서트를 팬분들과 아주 좀 시원하게 시간을 이곳에서 가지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내일 하여튼 진짜 이 공간의 첫 타자 우리 이세준 씨의 작은 콘서트가 계획이 되어 있고, 여하튼 뭐 앞으로 종종 이렇게 뵙겠습니다.